아, 예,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십니까.
예, 아, 제가 카톡을 보고 놀래갖고 지금 통화 인터뷰 요청을 했습니다.
네. 네네.
예, 조금 이제 좀 껄끄러울 수도 있죠. 말씀드리기가 이게 좀 뭐, 예, 치, 치질이 있으셨다고요.
어, 예, 제가 이 컴퓨터를 좀 오래 앉아있다 보면 한, 보통 한 세 시간에서 네 시간 정도 기본적으로 앉아있다가 뭐, 더 장시간은 뭐 여섯 시간까지 앉아있고 그런데, 원래 화장실을 가게 되면 그 화장실 가, 가서 이제 휴지로 닦고 나면은 항상 그 피가 조금씩 묻어있거나 아니면은 좀 피가 흘러나왔어요, 좀.
음,
그 물에 그 나온 게 그 보일 정도로 조금 그렇게 많이 많이까지는 아니고.
예,
그래서 좀 저는 이게 좀 치질 증상이라고는 생각을 했어요, 전부터. 이게 이걸 한 이 년 전부터, 이 년 전이 아니라 어렸을 때부터 그랬는데 그냥 뭐 그런가 보다 하고 병원은 제가 안 갔어요, 사실. 병원 안 가는데 그냥 뭐 조금씩 피 나오길래 뭐 이거 뭐 다들 갖고 있는 치질이니까 뭐 그냥 그러려니 했는데, 이번에 제가 순지트 방석을 구매한 지 한 한 달 좀 넘은 것 같은데요.
예,
어, 이거를 사용하고 나서부터 일단 그 방석에 뭐 땀이 차도, 그러니까 여름 말쯤에 샀으니까 이거를 그 방석에 땀이 차도 좀 뭐라고 해야 되지? 그 원래 습- 엉덩 엉덩이가 습해지면은 좀 안 좋아지기 마련인데 좀 화장실 가면 불편하고 그랬는데 이게 지금은 그런 게 없어졌어요, 좀.
예, 아, 야, 신기하네.
아예 없어졌어요, 아예.
아, 왜냐면은 제가 한 어머니께서 차를 몰고 오셔갖고 방석 있는 거를 다 달라 그러시더라고요.
네네.
그래서, 예, 예, 그래서 왜 방석 <laughs> 있는 걸 다 달라 그러냐.
네네, 방석. 예. 네네.
그랬더니 어, 보통 이제 아이를 그 무슨 교육을 한다고 좀 먼 장소까지 이제 뭐 이동하는 일이 있나 보더라고요. 그래서 차를 한 두 시간 정도 운전을 하면 허리고 뭐고 다 아파갖고 쓰러진다는 거, 일어나지를 못한다는 거예요.
네네. 어,
근데 그거를 하고 막 여섯, 일곱 시간 운전을 했는데도 아무렇지도, 그러니까 피곤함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남이 들으면 정말 이거 그 진짜 에, 믿지 않을 것이다. 근데 자기는 이제 너무 효과를 보니까 예, 주변에서 그 좀 그런 거 효과를 원하는 사람들이 이제 요청을 해갖고 얘기를 하니까 그래서 이제 아, 나눠줘야겠다 해서 오신 거예요.
<laughs> 그죠. 네네. 아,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솔직히 제가 지방에 그 이렇게 턴오프 이게 패밀리들이 많이 사니까 지방으로 자주 이제 내려가서 이제 얘기도 하고 어, 아시다시피 그 세미나 이런 게 다 지금 원천적으로 이제 뭐 사회적 거리두기 이런 것 때문에 못 하니까 이런 소규모 모임 같은 거를 좀 많이 가졌거든요.
네네. 네네.
그래서 뭐 저 땅끝 마을이라는 데도 뭐 차로 운전해서 가보고 뭐 하루에 여, 뭐 여덟 시간, 아홉 시간 운전도 해봤는데 진짜 이거 순지트 방석을 깔고 안 깔고가 하늘과 땅 차이더라고요.
네네.
예, 진짜 하늘과 땅.
아, 네, 맞습니다. 저 진짜 저도, 어, <laughs> 정말 이렇게 좋은 방송은 저 처음이에요, 진짜.
예, 그게 뭐, 예, 고맙습니다.
아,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진짜.
그리고 이게 또 그 사람들이 좀 간과하는 게 이제 과거에 우리 선조들은 이렇게 장시간 의자에 앉아 있는 생활을 안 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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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렵 생활을 하고 돌아다니고 항상 많이 걷고 했는데 그래서 이제 요즘 이제 전립선 문제가 되게 상당히 대두가 되거든요.
아, 네, 방, 예, 그렇죠. 네네.
그래서 이제 어 뭐 전립선 쪽으로 문제가 돼 갖고 많은 이제 이제 고통을 호소하시고 하는데 이거는 다른, 그러니까 그 다른 방법이 없는 것 같아요.
네네.
예, 이런 쪽 문제는 어 뭐 진짜 뭐 하다못해 그 조금이라도 자, 좀 앉아 있었으면 이제 몸을 풀어준다던가, 예, 예, 뭐 치질에도 아마 그런 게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돼갖고 이제 말씀드리는 거고요.
네네. 아, 네, 그렇죠. 네네.
예, 이제 고기 같은 것도 이제 육류 이런 섭취가 늘은 데다가 이제 앉아 있다 보니까 하래 이제 단전 부위 쪽으로 해갖고 많이 기름이 쌓이는 것 같아요.
아, 네, 맞습니다. 네.
예, 그래서 이제 온도가 그쪽으로 상당히 또 어, 낮아지고 하는 그런 것들도 있고.
네네.
예, 하여튼 뭐 그 너무나도 좋은 소식을 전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아, 저, 그, 그리고 그, 이거 하나 더 말씀드릴 수 있는데, 어, 제가 이거, 이게, 그러니까, 수- 어, 저 기분인지 아닌지 모르겠는데, 이게 저는 좀, 뭐라 해야 되지?
예.
이게 좀 정력도 좀 뭐라고 해야 되지? 이게 좀 생기가 돈다고 해야 되나?
아, 결혼을 하셨어요?
어, 예. 결혼은 아, 그냥 동거를 하고 있는데, 예.
아, 그러시구나.
예, 그게 뭐라고 해야 되지? 아, 그러니까 여기 앉아있을 때는 좀, 원래, 어, 그렇게까지 안 그랬는데, 이게 좀, 예, 좀 그렇더라고.
예.
좀 다르더라고요, 이게.
아, 이제 <laughs> 아니, 제, 아니, 아니, 저기, 저기, 저도 이게 좀 남사스럽지만, 예, 그거를 이제, 그 아침마다 남자들이 이제 기지개를 펴지 않습니까?
예, 제가, 예. <laughs>
예, 그- 예, 그 이제 뭐 십 대, 이십 대가 달라진다 그러는데, 예, 그 실례지만 연세가 어떻게 되시죠?
아, 네, 그렇죠. 네. 아, 네, 맞습니다. 예. 아, 저 이제 삼십 대 중반입니다.
아, 그러시구나. 아, 뭐 혈기왕성한 나이신데.
네네.
근데 이제 컴퓨터 쪽으로 많이 하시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또 그런 일이 있다.
네네. 아, 네, 그렇죠. 예.
그러니까 지금 이게 뭐, 뭐 인터뷰하면서 제가 사진 하나 깔아놓고 하고 있는데 이제 방석하고, 물론 이제 방석이 업그레이드 돼갖고 다른 모양이지만 지금은, 그리고 이제 어, 매트를 같이 깔아놨는데 저는 이제 순지트 매트에서 잠을 자요.
네네.
아, <laughs> 네네.
예, 어, 그러니까 이거를 어떻게 표현을 좀 하기가 그런데 달라요. 예, 사람이, 사람이 정말 예, 누가 보면 이거 뭐 장사하려고 그런 거 아니라 뭐 얘기하지만 그냥 그, 그렇게, 예, 그렇게 믿는 사람은 그렇게 살아가면 되는 거고.
<laughs> 아, 예. 그러니까요. 예.
그러니까 항상 그러더라고요.
예, 맞습니다. 예.
효과를 보는 사람들은 뭔가 이제 저 같은 경우는 또 효과가 없다 그러면 다 돌려 그 무조건 환불이거든요. 야, 얄짤 없어요. 예, 택배비도 내가 다 내고 아시죠?
아, 그러시구나. <laughs>
저는 택배비를 받질 않으니까. 예.
아, 네. 저는, 그렇죠. 저는 터넘님 지금 삼 년째 봤는데,
아이고 한결 같지 않습니까?
<laughs> 네.
한결 같잖아요.
네, 항상 진짜 정말로 진짜 항상 정말 존경하면서, 예, 동경하는 대상입니다.
예.
예, 정말.
아이고 대단히 감사합니다. 뭐 존경까지는 아니고 하여튼 뭐 그렇고. 에, 아, 그 깜, 그러면 깜짝깜짝 놀라셨겠네. 삼 년이라 그러면은 제가 예측했던 것들이 막 일어나잖아요.
어, 제가 사실 터넘님을 안 만났으면은 그런 자연의, 그 자연주의, 어떻게 보면 터넘님이 좀 강조하시는 게 병원을 가, 병원을 가는 건 좋지만 그래도 좀 그 병원을 좀 안 가는 식으로, 그러니까 안 갔으면 좋겠다라는 말씀들을 자주 하셨잖아요.
예, 예, 예.
전부터. 뭐 이제 인젝션에 대한 위험, 위험성도 말씀을 하셨고, 그래서 그 인젝션이나 뭐 어떠한 그 약으로서 이렇게 병을 치료하기보다 터넘님이 말씀하신 거나 아니면 또 제 나름대로의 이제 뭐 그런 경험으로 통해서 뭐 얻어진 그런 그 <laughs> 뭐라고 해야 돼? 이게 민간요법? 예, 그런 것들이 있어서 참 지금 건강하게 생활하고 있습니다.
예. 아이고, 너무 축하드리고. 어, 그 제가 근데 잠깐 인젝션 얘기해서 갑자기 유스타스 멀린즈가 떠올라서 그분이 예전에 쓴 책이 있어요.
예. 아, <laughs> 네.
Murder by Injection이라고. 아니, 뭐 독극물 사례죠. 한국말로 번역을 하면.
네.
그리고 미국은 점령당했다 뭐 해서 주옥 같은 뭐 에프알비 Federal Reserve Banking이라든가 이런 거에 대한 예, 폭로를 상당히 많이 하신 분인데, 그래서 제가 이분 영상을 또 한 번 이제 우연찮게 보게 됐어요.
네.
어, 그랬더니만 이제 그 예전에 댄벅 박사님이 말하는 그 불소로 이제 물을 오염시켜서 어, 사람들에게 이제 암의 창고를 유도한 다음에, 근데 암 치료를 이제 뭐 통해서 이제 오히려 사람의 수를 제거해 나간다라는, 하여튼 그 Murder by Injection이라는 내용은 그런 내용이에요.
네네.
네, 근데 이제 갑자기 또 그런 말씀을 하시니까 그 옛날에 그 봤던 그런 영상들이 쏙쏙쏙 떠오르고, 근데 저는 이제 뭐 현대의학을 부정하라는 뜻은 아니고요.
아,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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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네. 그렇죠. 예. 아, 저,
현대의학도 이제 더 뭐, 뭐라 그럴까, 그 계속 이제 발전해 나가는 단계이지 이게 현재 완벽한 시스템이라고 말은 할 수 없다. 이, 이런 얘기였거든요.
네네.
예, 그래서 이제, 예, 하여튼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니, 동명이인이 있으셔갖고, 예, 그, 시-
아, 네. <laughs> 아, 제가 영광이죠. 저 진짜 정말로 제가 진짜 터넘님 때문에 진짜, 아, 정말 너무 많이 좋아져갖고, <laughs> 진짜 이루 말할 수 없어서.
아, 뭐, 몸이 좋아지셨어요? 아이고, 다행이네.
예, 아니 그런 얘기를 상당히 많이 듣긴 해요. 뭐 그 뭐 심근경색이라든가 뭐 여러 가지 질병들이 있으신 분들이 어 제가 이제 기타 외국에 있는 분들 아주 저렴하게 그 몸이 나을 수 있는 그런 솔루션을 많이 제공을 해주셨잖아요.
네네.
예, 현대의학에서는 이제 뭐 사입이라고 이렇게 깔아뭉갰지만은 실질적으로 어 글쎄요, 드러그 칵테일, 에, 뭐 현대의학이 낳은 뭐 어떤 부산물이라 그럴까, 그런 것들은 예, 그래서 이제 뭐 그 사이드 이펙트라 그래서 독성 요소가 항상 같이 있거든요. 예, 예, 그런 것 때문에 이제 막,
아, 네, 그렇죠. 네. 어, 저는 그래서 지금 저희 선조들, 선조님들, 그러니까 조상님들의 지혜가 오히려 더, 그 지금의 의학보다 더 좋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음,
예.
아, 맞습니다. 하여튼 어 대단히 혹시 그 뭐 음식 중에 좋아하시는 음식이 있으십니까?
아, 아닙니다. 톰님. 아, 저 진짜 아닙니다.
아니 선물 드리려는 게 아니라 <laughs> 김치 국물부터 마시네.
예. 아, 아닙니다.
예, 예, 아니 음식을 드실 때 뭐를 드시면 좋다 이렇게 얘기하려고 그랬지.
괜찮습니다. 예, 괜찮습니다. 예.
예,
아, 저는 그 따로, 그, 어, 뭐 건강식으로 뭐 챙겨 먹는 건 그 유기농 참깨를 따로 아침마다 공복마다 먹고 있고, 뭐, 초콩 뭐 이런 거, 예, 먹고 있어서 뭐 따로 <laughs> 뭐, 그냥 뭐 그거 외에는 뭐 굳이 막,
음. 아, 그렇죠. 아니, 어떤 분이 또 이제 말씀하시기를 왜 이렇게 음식에 관해서 말을 많이 안 하냐 이렇게 하셔서 이제 칼슘 부분에 있어서는 이제 현대는 이제 칼슘 과다라고 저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아, 네, 그렇죠.
예, 예, 예.
그것도 어떻게 보면은, 네, 맞습니다.
특히 이제 뭐 탄산, 탄산칼슘이든 뭐 칼슘 쪽으로 많이 이제 늘어나게 되면은 상당히 이제 역효과가 날 수 있다라는 그런 자료들이 너무나도 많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혹시라도 그런 뭐 supplement라 그러죠.
아, 네.
그런 어, 그 어, 알약이나 이런 걸 드신다면은 조금 생각을 해보시라고 말씀드리려고 했던 거예요. 예, 예,
아, <laughs> 네, 저는 알약 전혀 안 먹고 있고요.
예.
아, 네. 아, 어쨌든 저는 터엄님 덕분에 정말 건강하게 살고 있습니다.
예, 아유, 말씀해 주시니까 너무 감사하고. 하여튼 제가 헷갈렸어요.
아,
처음에 전화를 했을 때, 예, 동명이인이 있으셔갖고, 예, 그런 거구나.
아, 네네. 아, 네.
하여튼 뭐 치즈를 축하드립니다.
아, <laughs> 감사합니다. 예, 항상 진짜 영상 잘 보고 있고요.
예.
어, 진짜, 어, 모르겠어요. 저 기회가 된다면 진짜 한번 뵙고 싶은데, 아, 이게 참 어렵네요. 예.
아, 사시는 곳이 어디시죠?
아, 저는 경기도 시향입니다.
어, 그 멀진 않은데. 예, 경기도, 그럼 제가 내려가죠, 뭐. 저는 불러주면 언제든 가잖아요.
아, 아, 아닙니다.
예, 예, 예. 그래요, 그래요.
아, 바쁘신 분인데.
아유, 너, 너무 감사하고 또 좋은 얘기들, 좋은 자, 지금 단톡방에 들어와 계시죠?
아니요, 아니요. 저는 그런 거 아예 안 하고 있어요.
아, 그러시구나.
약간 아예 그냥 안 하고 그냥 터놈님 그런 거 하는 거에 대해서 좋게도 생각하는 부분이 있지만 그 터놈님이 좀 보면은 그런 거를 또 어떻게 보면 좀 불편해하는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서 저는 이렇게 막 단톡방 뭐 그렇게 들어가고 그런 거를 안 해요. 아예.
아, 예, 예, 그렇죠. 이제 뭐 일명 끄나풀 뭐 이렇게 좀 약간 첩자 같은 사람들이 이제 와서 이제 아니 저기 심지어는 제가 유튜브도 그렇게 열다섯 번 없애버렸지만 예, 예, 그 지금 또 이제 뭐 예, 단톡방도 여러 번 폭파시켰거든요.
예, 예, 예. 아, 진짜 많이 없어졌죠. 예.
이제 그 일명 그 뭐라 그래요? 그 에, 뭐 그 있잖아요. 이렇게 그 어? 저 약간 요원같이 활동하는 애들 하여튼 그런 애들도 들어와 갖고 예, 예, 아주 고생을 했습니다, 제가.
아, 네.
음.
아, 아, 예, 그러셨구나.
예, 예, 뭐 또 기회가 된다 그러면 이제 치질도 효과 보셨으니까 예, 요 이번에 또 예, 순지트 매트로 한번 또 한번 예, 활기찬 아침을 여는.
네네. 아, 네. 매트도 저, 제가 참 올해 안으로 구매하고 싶은데, 아, 한번 좀 이거에 대해서 <laughs> 또 가격이 또 있어서. 예.
아, 아니요, 아니요. 가격은 제가 항상 디씨가 있기 때문에 예, 뭐 다 그런 게 있지요. 뭐 인터뷰 해, 인터뷰 해줬으니까 뭐 따로 한번 연락 주십시오. <laughs> 예, 엄청난 혜택을 드려야지.
아, 감사합니다, 선우님.
예.
아, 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하여튼 요거 좀 해서 제가 음, 더 좋은 유튜브 주- 자료 올리도록. 그럼 볼륨 오 들으시고 볼륨 팔도 들으시는 거죠?
아, 저는 아예 그 터놈님 그 초창기 때부터 봤어요. 유튜브 초창기 때부터.
예, 그거 다 없어졌고 이제
예, 예. 아, 그 저는 그 볼륨 오를 더 많이 보게 되는 것 같아요.
어, 그 볼륨 팔도 들어오셨죠?
그, 어, 저는 다 봤어요. 그냥 다 아예.
예, 그리고 이제 공공칠도 있는 거 아시죠?
네?
턴오프 열 티비 공공칠.
어, 그것까진 모르겠어요. 그 원래 홈페이지 있었던 건 또 홈, 홈페이지도 막 갔었는데 홈페이지는 없으신 걸로 알고 있어서.
아, 턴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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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네.
홈페이지도 지금 테러를 당해서, 그러니까 자꾸 좀 뭐라 그럴까, 그, 뭐, 어, 좀 이렇게 숨어갖고 이렇게 묘락질하는 놈들이 있어갖고, 이번엔 아예 그냥 핸드폰 인증받아갖고 딱 하려고요.
아, 아,
예, 예, 장난질 못하게.
아, 아, 지- 정말 터넘님, 제가 이런 말씀 드려도 될지 모르겠지만 정말 그 터넘님 그 착하지만 정말 영리한 여우 같으세요.
예, 아, 그러세요?
<laughs> 네, 제가 항상 느낍니다.
예, 아, 이거 최근에 또 제가, 예, 그 한 방 먹었지요. 그, 뭐 같이, 예? 그 뭐, 그 순지트 뭐 하자 해놓고 아주 그냥 개사기 친 놈이 있었죠. 예.
아, 그거, 아, 저 근데 그분한테 그거 샀었는데,
아, 예, 예, 예. 거기까지. <laughs> 이놈, 이놈이 또 이거 듣고 뭐라 그럴지 모르니까.
아, 그래요?
예.
<laughs> 아, 예, 알겠습니다. 아, 예.
예, 그래요. 감사하고요. 그, 저, 제가 하여튼 또 좋은 정보 드리고, 뭐, 매트에 대해서 또 문의하시면 언제든지 하십시오.
네네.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좋은 일이 있을 겁니다.
<laughs> 아, 예, 정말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고맙습니다.
예.
네, 쉬세요.
예, 감사합니다.
네.
예.
어, 이제 뭐 순지트 방석하고 이제 매, 매트 잠깐 보여드렸고요. 이어서 그 이제 더 굿워터를 제가 한 백, 백 박스 정도 지금 그 쟁겨 놓으려고 그럽니다. 아, 조금 어, 안전을 위해서 다른 건 몰라도 물을 안 마시고 살 수는 없죠. 그래서 어, 요 물이 이제 타사하고 이제 함량을 비교하는데 게르마늄하고 셀레늄하고 너무나도 차이가 많이 나요. 안 들은 물도 많죠. 이렇게 하고 또 이제 제가 예 초창기에 말씀드렸듯이 이제 박스가 여름에 뜨거운 태양열을 받으면 이게 녹아갖고 이제 환경 호르몬 같은 게 나오는데 플라스틱에서요. 그런 걸 원천 방지하기, 어, 방지하기 위해서 어, 깍 예, 종이 박스로 이제 휘감아 갖고 이제 유통을 하고 있습니다. 이곳이. 그래서 어, 스무 개, 예, 그리고 어, 어, 지금 뭐 스무 개고 뭐 십 킬로그램 총무게, 예, 그리고 오백 밀리리터. 그래서 지금 뭐 셀레늄 아까 말씀드린 거하고 게르마늄이 하여튼 엄청난 미네랄의 보고다, 아, 해서 더 굿워터 어, 필요하신 분들은 말씀하시면 뭐 미네랄이나 미네랄이 결핍, 미네랄이 어떤 저 셀레늄의 효능, 항산화 작용, 혈액순환, 피부 미용, 뭐 기타 등등해서 어, 이런 에너지 전달 물질을 톡톡히 해내고 있다, 이런 말씀을 많이 드렸는데, 예, 원하시면은 함께, 예, 주문하시면 좋겠습니다. 예, 저는 하여튼 백 박스를 주문할 거고요. 어, 바로 제가 받으면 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